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브리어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시편 2편까지 말씀을 다 읽고 해석했는데요. 오늘은 시편 2편 전체를 한 번 더 히브리어 성경으로 읽고 해석해보고, 그 다음에 특별히 1편하고 2편이 문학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점에서 1편과 2편을 연결해서 읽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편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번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세한 파싱이나 설명은 제가 지금까지 각 절마다 했기 때문에 오늘은 빠르게 일단 읽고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마, 어찌하여, רגשו גוים, 민족들이 분노하며 격노하며, 그리고 이방들이 לאומים יחג ריק, 헛된 일을 꾸미는가, 헛된 일을 구상하는가, 헛된 일을 읊조리는가, 다양하게 할 수 있죠. יתיצבו מלכי ארץ, 땅의 왕들이 스스로 일어섰어요. 저항하는 거죠. ורוזנים נוסדו יחד, 다 하나같이 관원들이 하나가 되어서 נוסדו, 음모를 꾸미는 거죠. 누구에 대항해서? על אדוני, 여호와와 그리고 ועל משיחו, 그의 메시아에 대항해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항해서. 그러니까 이제 시편 2편은 이제 다윗 왕국을 전제로 한다고 생각해 보면 다윗 왕궁 바깥에 있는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항해서 뭔가 악한 일들을 꾸미고 있다는 거죠. 여호와에 대항한다는 것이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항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3절 ננתקה את מוסרותימו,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찢어버리자. 무엇을? 그들의 맨 것들을 찢어버리자. 그리고 נשליכה, 우리가 보내버리자. 우리로부터 무엇을? 그들의 맨 것을 보내버리자. 그러니까 찢어버리자, 보내버리자, 그 매여 있는 것들로부터 벗어버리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들이 여호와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저항해서 뭔가 대적하고 벗어버리자는 어떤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4절 יושב בשמים ישחק, 하늘에 있는, 하늘에서 앉아 계신 분이 ישחק, 웃었어요. 웃습니다. 비웃는 거죠. 그리고 אדוני, 나의 주님께서 ילעג למו, 그들을 비웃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샤크와 일라그가 서로 이제 평행을 이룹니다. 비웃어요. אז ידבר אל עמו באפו, 그때에 그분이 말하는 거죠. 그의 진노 안에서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진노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ובחרונו יבהלמו, 그의 불타오르는 것 안에서, 그러니까 그가 화를 내는 거죠. 그가 진노하는 것 안에서 그들에게 진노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진노하시고 뭐 놀라게 하는 거죠. בחלומו. 예, 그래서 아주 무섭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까 5절에서 말씀하신다고 했으니까요. 이제부터 말씀하는 게 나오겠죠. 예, 그게 바로 6절입니다. ואני, 나는 세웠다. נסכתי, 나의 왕을 세웠다. 내가 나의 왕을 세웠다. 어디에서? על ציון, 시온에서. הר קודשי, 나의 거룩한 산 시온 위에 나의 왕을 세웠다. 지금 내가 세운 왕들로부터 지금 벗어나려고 하는데 비웃는 거죠. 그것을 세운 자가 바로 나 여호와다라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אספרה אל חוק אדוני אמר אלי בני אתה אני היום ילדתיך. 자, 그래서 이제 7절부터는 뭔가 이제 다른 맥락이 나오고 있어요. 예. 내가 법령을 전한다. 뭔가 이제 예언자인 것 같습니다. 법령을 정합니다. 그러면서 법령을 내가 말하는데, 그러면서 후반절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בני אתה, 너는 내 아들이다. אני היום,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왕에게. 그래서 시온산에 하나님께서 왕을 세웠고 그 왕에게 야훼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제 여기 구절은 사무엘하 7장에 하나님께서 7장 14절이죠. 다윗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한 본문하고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8절입니다. שאל ממני, 너는 나에게 구해라. ואתנה, 그럼 내가 주겠다. גוים, 열방을 נחלתך, 너의 소유로 열방을 주겠다. 지금 열방, 이방 나라들이 대적하고 맨 것을 끊어버리자, 속박을 끊어버리자라고 말하는데 야훼께서 시온의 왕을 세우고 그 왕에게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주겠다는 거죠. 그 반항하고 저항하는 이 민족들을 내가 소유로 주겠다는 겁니다. 기업으로. ואחוזתך אפסי ארץ. 땅의 끝이라는 거죠. 너의 소유가 땅의 끝까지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게 온 세계를 다 기업으로 주겠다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תרועם בשבת ברזל. 너는 그들을 박살낼 거예요. 깨트릴 거예요. 무엇으로? בשבת ברזל. 철 지팡이로, 철 막대기로 깨트릴 것이다.
ככלי יוצר תנפצם, 질그릇과 같이 너는 그들을 박살낼 것이다. 흐트러뜨릴 것이다. 나파츠가 shatter, 흐트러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ועתה מלכים השכילו, 이 법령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다윗 왕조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방 나라들을 줄 것이고 그 이방 나라들을 박살낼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왕들에게 하는 말이죠. ועתה מלכים השכילו, 그러므로 이제 왕들은 지혜롭게 생각해라. התבשרו שופטי ארץ, 땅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가르침을 받아라. 야사르의 니팔형이죠. 예. עבדו את אדוני ביראה, 너희는 섬겨라. 야훼를 섬겨라. ביראה, 두려움 안에서 경외함으로 여호와를 섬겨라. 그리고 וגילו ברעדה, 너희는 기뻐해라. 두려움 속에서 떨면서 즐거워해라. נשקו בר, 아들에게 입맞추어라. פן, 그렇지 않으면 יאנף ותאבדו דרך, 그가 진노할 것이고 너희가 길에서 멸망할 것이다. 왜냐하면 כי יבער קמעת אפו, 그의 진노가 빠르기 때문이다. אשרי כל חוסה בו, 복이 있도다 그에게 피하는 모든 자들이여. 네, 이렇게 이제 읽고 전체를 빠르게 한번 해석해 보았습니다. 시편 2편 말씀은 열방들의 여호와의 왕국에 대해서 열방들이 독립을 꾀하고 저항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시온의 왕을 세웠다고 선포하시면서 시온에 세운 나의 아들에게 온 열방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 그 나의 아들에게 경배하고 입맞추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2편이 끝나고 있습니다. 시편 2편이 이제 성서학적으로 볼 때 제왕시라고 하죠. 그래서 왕과 관련된 시편인데요. 특별히 시편 2편은 바벨론 포로기 이전에 다윗 왕조에서 왕들이 왕이 될 때 왕의 대관식 때 쓰였던 시편으로 많이 해석됩니다. 그래서 다윗 왕조에서 왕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온 세계를 혹은 다윗 왕조를 통치하는 그런 권한을 받은 것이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시편 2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시편 2편이 이제 바벨론 포로 이후에서는 더 이상 다윗 왕조가 없기 때문에 왕이 없잖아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세워지는 왕은 이제 해석적 확장이 일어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2편을 종말론적으로 해석하면 하나님의 아들은 곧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실 때에 온 열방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계의 주님으로서 열방이 그에게 속하는 것이고 그에게 경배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신약적으로 해석이 확장될 수도 있고 또 종말론적으로도 나아갈 수 있는 여지가 이제 이 편 안에 들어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